안 돼!
아야, 나는 왜 맞았어?
가까이 있어서 맞았어. 나 뒤졌어. 아니, 이 사람 다 뒤진다니까.
예. <laughs> 예.
어.
아니, 아, 봐봐, 올라오잖아.
야야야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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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올라오잖아. 진짜 올라오잖아. 내가 말했지, 올라온다고.
아라라.
아,
야, 뭐하냐.
아라, 아타시. 아, 아타시.
아, 아,
죽고 싶지 않다제.
아.
개웃겨.
어이, 개새끼. <laughs>
어? 응.
아니, 씨발. 어, 나 누구야? 아, 나 빨간색인 줄 알았네. 일단 앞에 가서 싸웁시다, 우리. 아니, 앞으로 오라고, 이 사람들아. 왜, 왜, 뭔 일이야. 뭐야? 예! <laughs>
이 사람 나 끌고 가.
예!
어?
어,
존나.
어, 잠깐만. 여기 어디야? 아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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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어, 어, 어, 어. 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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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님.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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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뭐하냐, 거기서.
어, 어. 야, 내려와. 난 올라갈 수가 없어. <laughs> 내려와.
그래, 기다려봐. 내가 선물 줄게.
아, 아, 아,
저분 줄 끊어버린다. 어? 샤님은 그냥 앉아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.
어?
예.
반대편 할랬는데 실패했어.
개웃겨.
<laughs> 씨발.
안 돼. <laughs> 내가 먼저 떨어졌어. 어?
아, 미쳤나. 아, 눈물 나네.
어? 잠깐만요. 안전하게 도망쳐 있는 분 계신데?
영업합니다.
저건 못 참지.
아니, 올 줄 모르시네.
영업하려면 이 창문을 깨서야죠.
아니, 깨고 있는데 지금 못 깨게 날 때리잖아.
그거 손, 그거 알바생이잖아요. 왜 그래요?
알바생은 때릴만 했지.
뭔 소리야?
됐다. 어서오세요. 잠깐, 일로 들어오시면 안 되거든요.
이거 제 가게거든요.
잠깐, 예, 제가 가거든요.
이거 제 가게거든요.
아, 제가 알바거든요?
그러니까 내가 주인이고.
아, 아, 제가 여기 그만두면 제,
아니, 왜 나한테 이래?
내 고양이, 내 고양이 때리지 마.
아니라고! 나는 나. 야, 내 주인 건들지 마.
일로 와.
야, 내 주인 건들, 건들지.
일로 와.
뭐라? <laughs> 야옹.
<laughs>
예.
안 돼, 고양이, 고양이 때리지 마요.
아야, 본인이 때리고 있잖아요.
왜 때리고 있는데?
<laughs> 씨발, 어이없네.
야옹이 내가 데려오지 말라 했지, 여행에. 어?
내가 올 수도 있지.
야옹아, 기다려봐.
어?
야옹아, 야옹아, 잘 지내야 돼.
아, 미쳤나봐! <laughs> 아, 잠깐만, 이거 이긴 것 같지 않은데요?
왜 거기 밑에 숨어 있니?
야옹아, 도망가. 엄마. 어?
어?
어, 못내.
애옹.
어? 아저씨, 저 이거, 이거 가져갈래요.
아, 그거는 가져가면 안 좋을 텐데. 아유.
<laughs> 고양이 안
아,
애옹.
고양아, 너 행복해야
애옹.
아유.
고양이는 영원히 행복해야 돼. 동물농장이네, 동물농장.
아. 예.
여기 계단 아래에는 전설이 하나 있어.
어,
<laughs>
와, 전설 아니고 괴담이잖아.
어, 어.
저, 전설의 고양이잖아. 전설의 고양이.
아, 스페이스바가.
저거다. 저거 놀래키고 와.
고양이 선물.
와.
<laughs>
놀래키는 게 다른 것 같아.
와.
와.
아,
춤추는데?
와.
와.
뭐야.
어, 더러워.
<laughs> 눈.
아,
알바생 나와 있어. 나 처리할게. 아.
잠깐, 뭐야.
제가 처리했어요.
이 먹이사슬 혼자서 죽지 않게.
아!
야옹아, 해치웠니?
애용.